Here we go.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메모리 구조에서 스택 영역이 어떻게 동작하는지 이해하기 위해서 스택 프레임에 대해서 전반적인 내용을 이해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이를 위해서 간단한 예제를 하나 만들어 볼 건데요. 나노라고 한 다음에 sum 점 씨를 입력해서 sum이라는 이름의 C 언어 프로그램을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간 다음에 sharp include standard io를 입력한 다음에 sum이란 함수를 하나 만들어 줄게요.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리턴한 다음에 a 플러스 b를 해서 바로 매개 변수로 들어온 a와 b라는 값을 더한 값을 반환하도록 만들어 줍니다. 다음으로는 아래쪽에 이렇게 메인 함수를 만들어 주는데요. int c 한 다음에 sum 일, 이를 넣어서 일하고 이를 더한 값을 c에 넣어준 뒤에 return c를 해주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control x를 누르고 y를 누른 다음에 엔터를 눌러서 나와 주시고요. 바로 gcc 한 다음에 마이너스 s를 넣고 no stack protector를 넣어주겠습니다. 우리 리눅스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프로그램을 실행할 때 스택 영역에 다양한 취약점이 존재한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어떠한 방어 체계를 마련해 놓는데요. 그런 것들을 다 끈 상태에서 컴파일을 하도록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우리가 실습을 통해서 조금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 no stack protector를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stack boundary를 사로 넣어서 육십사 비트 운영체제 버전으로 컴파일할 수 있도록 한 다음에 이렇게 exec stack을 해서 sum이란 이름의 C 언어 소스 코드 파일을 이렇게 어셈블리어 코드로 바꿔줄 수 있도록 합니다. 이렇게 엔터를 누르면은 오류가 발생하는데요. 이건 아마 제가 잘못 입력한 게 있을 거예요. 이렇게 preferred인데 제가 잘못 넣었네요. 아무튼 이렇게 해주시게 되면은 성공적으로 어셈블리어로 변환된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한번 이제 이걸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vi 에디터를 이용해서 sum 점 assembly 파일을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열어보시면은 이렇게 우리가 작성한 간단한 소스 코드가 이렇게 어셈블리어 형태로 바뀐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방향키를 올려가지고 내려가지고 왔다 갔다 할 수 있고요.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동작하는지 이해하기 위해서 기본적인 스택 프레임이 동작하는 원리에 대해서 이해해 보도록 할게요. 이 vi 에디터 같은 경우는 나노와 비슷하긴 한데 사용법이 조금 다릅니다. 나갈 때는 이렇게 이에스씨를 누른 다음에 콜론을 하나 넣어주시고 Q를 눌러서 이렇게 엔터를 쳐서 나올 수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는 우리가 이해하기 쉬운 sum 점 C 언어 소스 코드 파일을 확인해서 어떻게 동작할지 한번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은 먼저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면 당연히 메인 함수가 실행이 되겠죠. 곧바로 sum이라는 함수를 불러오게 되는데요. sum이라는 함수를 부르게 되면 그 매개 변수로 일과 이를 넣어서 결과적으로 a 플러스 b, 즉 일 플러스 이를 반환하게 되는 건데요. 맨 처음에 메인으로 들어갔을 때는 스택 프레임이 다음과 같습니다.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이론상의 스택 프레임인데요. 전반적으로 어떠한 아키텍처든 간에 이러한 구조를 따르기 때문에 지금 설명드리는 것을 잘 이해하면 나중에 스택 프레임의 동작 원리를 이해할 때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 자, 이렇게 메인 함수가 불러지게 되었을 때는 이렇게 가장 아래쪽에 return address라는 게 들어가게 되는데요. return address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스택이 쌓인다고 가정을 했을 때 가장 아래쪽엔 이렇게 return address가 존재하는데요. 이 return address 같은 경우는 특정한 함수가 끝난 뒤에 돌아갈 장소를 의미하는 거예요. 즉 이렇게 메인이라는 게 실행이 됐을 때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사실 C 언어 프로그램을 처음 실행했을 때 맨 처음 시작되는 함수는 메인 함수가 아니라 start 함수라 그랬죠. 즉 아마 이 start라는 게 이 메인을 불러왔을 거예요. 즉 이 메인이 끝나게 되면 자연스럽게 다시 그 메인을 불러온 위치로 돌아가게 되는 건데 그 돌아가는 위치가 바로 return address입니다. 모든 함수는 이런 식으로 return address를 가지게 되는 겁니다. 그 위엔 이렇게 알비피라는 게 존재하는데요. 알비피라는 건 이제 스택이 시작하는 베이스 포인터를 의미하는 거예요. 즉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차례대로 스택이 위쪽으로 쌓일 것이다 라고 알려주는 첫 번째 공간이라고 할 수 있는 거고요. 이제 그 위에 이렇게 변수 C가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보시면 이렇게 변수 C가 있죠. 이게 바로 메인 함수가 처음 실행이 됐을 때의 경우고요. 이렇게 변수 C 위로는 버퍼 또한 마찬가지로 존재하게 됩니다. 아무튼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메인 함수를 실행했을 때에 대한 결과이고요. 이제 메인 함수에 들어와서 변수 C를 선언하게 되고 이제 이 sum이란 거를 불러왔을 때 어떻게 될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sum을 부르게 되면 바로 이렇게 됩니다. 가장 아래쪽에 이렇게 return address 같은 경우는 그대로 존재하고요. RBP 있고 변수 C 있고 버퍼 있고 이제 이 위로 새롭게 함수가 들어간 거예요. 여기까지가 아까 전에 그 메인 함수였죠. 이제 위쪽으로 계속해서 sum 함수를 호출함으로써 이렇게 스택 프레임에 차곡차곡 데이터가 쌓이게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나씩 쌓이게 되겠죠. 또 여기서 알아야 될 게 어떠한 함수를 불러올 때는 그 함수의 매개 변수가 return address의 아래쪽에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 return address 같은 경우는 이 sum이라는 함수를 불러온 다음에 이 sum을 다 실행하고 나서 돌아가는 위치가 되겠죠. 그리고 이제 이 변수 x와 y 같은 경우는 이 sum이라는 함수를 실행하기 위한 도구로서 활용이 되는 겁니다. 즉 변수 x가 일이 되는 거고요. 변수 y가 이가 되겠죠. 물론 논리적으로 이 일과 이는 서로 바뀔 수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일과 이를 넘겨서 새롭게 함수를 호출하는 거죠. sum이라는 함수를 호출했기 때문에 이렇게 return address가 들어가게 되고 그 위로 마찬가지로 또 이렇게 알비피가 들어가게 되고 그 위로 이렇게 버퍼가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즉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바로 sum 함수에 대한 스택 프레임이라고 할 수 있는 거고요. 이제 여기선 이렇게 메인 함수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즉 메인 함수가 끝나기 전에 이렇게 sum을 불러왔기 때문에 그 위로 이렇게 차곡차곡 sum 함수에 대한 데이터들이 쌓이게 되는 거예요. 이제 이후에 시간이 지나서 sum 함수가 리턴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하나하나가 다 사라지게 되고요. 이 변수 c에는 이 위에서 실행한 부분에 대한 결과값인 삼이 담기게 되는 거고요. 이제 이렇게 윗부분이 다 사라졌기 때문에 없다고 가정하게 되면은 이렇게 메인 함수 부분만 남게 되고 이 또한 마찬가지로 return C를 하게 됨으로써 이 삼이라는 값을 최종적으로 이 메인 함수를 불러온 곳으로 돌려주게 되는 거죠. 한번 이걸 실행해서 테스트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gcc o sum 한 다음에 sum 점 씨를 입력해서 한번 컴파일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이후에 sum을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이렇게 실행을 하면 아무런 결과가 나오지 않죠. 이건 뭐 당연한 건데요. 이렇게 return 삼이 마지막에 수행이 되기 때문에 아무런 것도 출력이 안 되는 거고, 만약에 이제 이거를 눈으로 보고 싶다면은 printf 같은 명령을 사용해서 보여줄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한 다음 다시 컴파일하고 실행을 해보시면 이렇게 삼이라고 출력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죠. 아무튼 결과적으로 이렇게 최종적으로 스택 프레임에 쌓였다가 다시 줄어드는 방식으로 마지막으로는 이렇게 다시 여기서부터 하나씩 빠져나가가지고 return address, 즉 메인 함수를 불러온 쪽으로 반환하게 되는 게 이게 바로 스택 프레임의 작동 원리입니다. 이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 return address인데요. Return address 같은 경우는 이 함수가 실행된 다음에 돌아가는 메모리 주소라고 했어요. 즉 이제 나중에는 이제 return address를 바꾸어서 특정 함수가 끝난 다음에 돌아가는 위치를 해커가 임의로 조작함으로써 서버에 나쁜 짓을 끼칠 수가 있는데요. 이제 그러한 대표적인 기법들이 버퍼 오버플로우 등이 있는 건데요. 아무튼 이렇게 return address는 함수가 끝난 다음에 돌아가는 메모리 주소의 위치, 메모리 주소를 가리킨다는 점에서 굉장히 중요한 핵심 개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한번 아까 전에 만들었던 어셈블리어 코드를 확인해서 이러한 스택 프레임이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방금 전에 설명했던 건 말씀드렸듯이 개념적인 작동 과정이고요. 가장 일반적인 작동 과정인데 실제로 우리가 이런 식으로 어셈블리어를 만들게 되면은 우리 컴파일러가 자동으로 우리 소스 코드를 최적화해 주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방금 전에 배웠던 개념적인 스택 프레임과는 조금은 상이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전반적으로 작동하는 구조는 거의 흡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vi sum 점 a를 해서 이렇게 어셈블리어 코드를 확인해 보시면은 이렇게 아래쪽에서 메인 함수부터 볼게요. 메인 함수부터 보시면은 위에서 뭔가를 하다가 결과적으로 이렇게 sum이라는 함수를 불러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이제 sum이라는 함수를 불러오기 전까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바로 이런 식입니다. 맨 처음에 이 메인 함수가 불러와짐과 동시에 return address가 이렇게 자리를 잡게 되는 거고 그 위에 이렇게 push를 했으니까 알비피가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알비피는 알에스피가 되는 거죠. 둘이 동일한 위치를 가리키게 되는 건데 이제 이 상태에서 알에스피에서 십육을 뺍니다. 그럼 이렇게 십육만큼 점프를 하게 돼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은 이렇게 십육만큼 공간을 확보해서 이 안에서 어떠한 코드를 작성하겠다는 뜻이에요. 그 다음 이후에 이에스아이에다가 이를 넣고 이디아이에다가 일을 넣습니다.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지난 시간에 썼던 알에스아이와 거의 동일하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것 또한 알디아이와 거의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에스아이나 이디아이로 표현하는 것은 C 언어 컴파일러가 프로그램의 최적화를 위해서 이렇게 삼십이 비트 버전으로 일부러 downgrade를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어셈블리어 코드를 넣어 놓은 거고요. 작동하는 원리는 우리가 배웠던 거와 거의 흡사합니다. 이제 이 상태에서 이렇게 메인 초반부가 끝나게 되는 거고요. 이제 sum을 불러와서 작동한다고 한번 가정해 볼게요. 바로 이렇게 된다 해볼게요. 여기 또한 마찬가지로 다양한 처리가 존재하는데 한번 여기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렇게 작동을 해요. 아까 전에 알에스피가 이렇게 십육만큼 공간을 확보했었죠. 이제 마찬가지로 sum을 불러왔기 때문에 return address가 이렇게 맨 처음에 들어가게 되고요. 이제 push 알비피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알비피가 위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 다음을 보면 이제 이런 식으로 알비피 사의 위치에다가 이렇게 EDI 값을 넣어요. 즉 EDI 값은 원래 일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들어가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알비피 팔의 위치에다가 이에스아이를 넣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이 또한 들어가게 되는 거고요. 이후에 이제 알비피 사의 위치, 즉 일의 값을 이디엑스라는 레지스터 안에 넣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알비피 팔에 위치한 이 이라는 값을 이에이엑스에다가 넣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디엑스의 값을 이에이엑스에 더해주기 때문에 이에다가 일을 더해서 결과적으로 삼이란 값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런 식으로 알비피를 다시 빼내줌으로써 return address로 돌아갈 수 있는 거예요. 즉 이제 이 sum이란 함수를 불러왔던 그 위치로 돌아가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알아야 될 게 한 가지 약속이 있는데요. 이 알에이엑스, 즉 이 EAX 같은 경우는, 참고로 이에이엑스는 알에이엑스의 삼십이 비트 버전이죠. 한마디로 거의 같은 레지스터라고 볼 수 있고요. 아무튼 이 알에이엑스 같은 경우는 특정한 함수가 끝날 때 그 반환값을 가지고 있는 레지스터라고 할 수 있어요. 결과적으로 sum이란 함수는 삼이란 값을 반환하게 되는 거죠. 따라서 이제 sum이란 함수가 종료가 되면 다시 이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한마디로 여기로 돌아오는 거죠. 이렇게 sum이 실행된 다음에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실행해야 될 때 현재 스택 프레임의 공간은 이렇게 되어 있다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이제 이 상태에서 이에이엑스의 값을 알비피 사에다가 둡니다. 여기다가 두는 거죠. 그 다음 이제 다시 이 삼이란 값을 이에이엑스에다가 넣고 이제 leave를 하네요. 마지막으로 다시 이렇게 return을 하게 돼가지고 최종적으로 삼이라는 값이 반환이 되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작성한 프로그램대로 그대로 돌아가고 있는 것을 파악할 수 있었고요. 최종적으로 삼이 반환되는 것까지 우리가 이렇게 하나씩 reversing을 해보면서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우리가 작성한 프로그램은 최종적으로 삼이란 값을 반환하게 되는 거고요. 이렇게 하나하나씩 레지스터의 움직임들을 다 따라가 보면서 정말로 우리 프로그램이 잘 작동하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확인을 했으니까 이에스씨를 누르고 콜론을 누른 다음에 Q를 눌러서 나와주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간단하게 이번 시간에는 sum이라는 C 언어 소스 코드를 작성해봄으로써 간단하게 스택 프레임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 원리에 대해서 이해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이렇게 마지막으로 return C를 해줌으로써 최종적으로 삼이란 값이 반환이 되는데, 우리가 어셈블리어 코드로 reversing을 해보았을 때 실제로도 삼이란 값이 반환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죠. 네, 이번 시간엔 이렇게 간단하게 스택 프레임에 대해서 이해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